벌꿀 이야기. 후지와라 유미코는 일본 가나가와현에서 태어나 법학 공부를 했다. 콜롬비아에서 유학생활을 했고 양봉가인 남편의 일을 돕고 있다. 줄거리. 우리 아버지는 양봉가입니다. 아버지는 꿀벌을 산에서 기르고 있습니다. 아버지, 오늘은 저도 일하는 곳으로 따라갈래요. 벌통이 놓여있는 양봉장에 도착했습니다. 벌통으로 돌아온 꿀벌의 배는 무거워 보입니다. 아마도 상수리나무 꽃으로 날아다니면서 꿀을 많이 빨아온 거겠지요. 아버지는 살짝 벌집 틀을 꺼냈습니다. 양쪽에 꿀벌들이 빽빽하게 달라붙어 북적거리고 있습니다. 아버지가 벌집 틀의 양 끝을 잡고 힘껏 흔들자 꿀벌이 벌통 안으로 떨어졌습니다. 벌꿀은 위쪽에 쌓여 있고 벌집에는 밀랍으로 만든 뚜껑이 덮여 있습니다. 꽃에 있는 꿀과 벌꿀은 다르단다. 꿀벌은 몸 안에 효소를 갖고 있어. 입으로 꿀을 받은 꿀벌들은 몇 번이고 꿀을 마셨다가 뱉어내는 과정을 반복하지. 꿀을 마셨다가 뱉어내는 사이에 꿀에 섞인 효소는 꽃에서 빨아온 꿀을 벌꿀로 변하게 하는 일을 계속한단다. 3일 정도 지나면 걸쭉하고 영양이 풍부한 벌꿀로 완성되지. 여름이 끝날 무렵 말벌들이 벌통을 습격했습니다. 꿀벌한테는 말벌들이 두려운 적입니다. 가을에는 곰이 습격하기도 합니다. 겨울이 왔습니다. 아버지는 벌통을 짚으로 둘러쌉니다. 매서운 추위를 견디며 봄을 기다립니다. 벌꿀은 많은 꽃과 꿀벌이 보낸 선물이랍니다. 의미를 찾는 질문. 꿀은 어디에서 올까? 꿀은 꽃에 있는 것일까? 벌이 꿀을 만들어내는 것일까? 꿀에 대해 알지 못하는 어린이들은 꽃이 꿀을 머금고 있다고 생각한다. 그렇다면 사람들은 왜 벌에 쏘이면서도 꿀을 벌집에서 구하려고 할까? 한 어린이가 대답했다. 일일이 꽃에서 꿀을 모으기 힘드니까 벌들이 모아놓은 벌집에 꿀을 가져오는 것 같아요. 제법 그럴듯한 근거를 찾기 위해 노력했다. 꿀벌은 꽃에 있는 화밀을 옮겨와 뱉었다 마셨다 반복하고 저장한다. 꿀벌 몸속의 화학작용을 거쳐 벌꿀이 만들어진다. 꿀벌은 생산자이자 동시에 전달자이다. 벌꿀 이야기에 나오는 빵에 꿀을 발라먹는 아이들의 모습은 매우 사랑스럽다. 꿀벌을 매우 소중히 기르는 아버지의 마음이 고스란히 느껴진다. 말벌들의 습격으로 꿀벌을 잃은 아버지의 슬픔이 빗물처럼 흘러내린다. 꿀벌에 관한 과학책이다. 지식책이라고 말하기가 어색할 정도로 따뜻하고 부드럽다. 자연과 자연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아름다운 그림으로 잔잔하게 흐른다. 질문입니다. 벌통으로 돌아온 꿀벌의 배는 무거워 보입니다. 무거워 보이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꿀벌은 힘센 장사라고 했습니다. 어떤 꿀벌을 보고 그렇게 말했나요? 벌집에는 밀랍으로 만든 뚜껑이 덮여 있습니다. 밀랍은 어디에서 온 것인가요?
꽃에 있는 꿀과 벌꿀은 어떻게 다른가요? 꽃에서 꿀을 빨아온 벌꿀은 벌집으로 와서 무엇을 하나요? 꿀벌이 두려워하는 적은 누구인가요? 꿀벌은 꿀을 전달하면서 만들기도 합니다. 무언가를 만들면서 전달하는 다른 것을 찾을 수 있나요? 예를 들어 엄마는 음식을 만들고 우리에게 가져다 준다처럼요. 지금까지 후지와라 유미코의 벌꿀 이야기를 살폈습니다. 과학책이지만 유화로 그린 아름다운 그림과 자연을 사랑하는 사람들을 느낄 수 있는 동화입니다. 따뜻한 마음으로 읽게 되는 지식책입니다. 꿀벌에 관한 수업을 구성할 때 도움이 될 책입니다.